안녕하세요. 제가 좀 최근에 구입해서 모판에다 심어 놓은 아이입니다. 해가 약간 지면서 보이니까 아이가 훨씬 예쁘죠. 아, 요것도 좀 불안한데 잠시만요. 요렇게. 아, 제가 지금 <laughs> 이 아이 저 아이 이렇게 제가 여기다 모아놨는데, 제가 오늘 와서 보니까 이거 보실래요? 마리아 삼방금이라고 구입한 아이인데 물을 많이 먹고 와서 흙 위에다 올려놔도 아이들이 이렇게 돼버렸어요. 여기가 축축하게 젖을 정도로. 얼마 주고 샀는지는 모르겠지만, 아, 농장에서 거기는 선선하게 크니까 여기하고는 좀 환경이 다르겠죠? 달라서 물을 좀 먹고 커도 괜찮을지 모르지만 여기는 좀 아무래도 더운 공간이어가지고 약간 걱정이 됩니다. 마리아 삼방금을 제가 두 개를 샀는데 지금 하나밖에 안 보이네요. 여기 말고 어디 딴 데다 뒀나 봐요. 아, 애들 해나오가면서 찍으니까 예쁘죠? <laughs> 요거는 건마리아입니다. 건마리아. 요 아이는 새벽별. 조금 가을 되면 아이고 커팅해도 될 것 같은. 아, 요것도 약간 미스트 금이라고 해서 제가 구입을 했는데 입장이 이 아이도 물을 많이 먹고 와가지고 좀 걱정입니다. 얘도 그렇고 얘는 엘크혼 금인데 얘가 좀 일찍 왔어요. 얘는 뭐더라? 볼랑코. 볼랑코? 볼랑코? 요것도 좀 제 맘에 들더라고요. 이게 지금 이거 뭐 하다가 긁혀서 왔나봐요. 이 지금 거의 마르기는 했는데 약간 걱정입니다. 얘는 몰게인, 얘는 마돈나.
마돈나, 얘는 경산 마리아. 또 요 아이는 이름이 뭔지를 모르겠어요. 어? 예쁘죠? 아, 이름을 안 적어 보내주셔가지고 이름을 못 찾았어요. 아, 이쁘지 않나요? 약간 노란 금이 나오는 아이예요. 얘는 뭐 멕시코 야생 마리아래요. 요거는 요렇게 금이 나왔다 안 나왔다 이래가지고 요 밑으로 금이 좀 더 보이죠? 요거는 이뻐요. 금이 꼭 저기 같지 않나요? 아, 얘 저기 이런 스타일 있던데 제가 금을 많이 몰라가지고 확실하게 구분하는 거는 엘크혼, 뭐 콩마리아, 얘도 콩마리아죠. 그죠? 얘는 콩마리아라고 명찰을 달고 왔는데 금이 약간 콩마리아 비슷해요. 근데 뭐 거기서 파실 때 멕시코 야생 마리아라고 해서 그런데 그나저나 여기 하나 있던 애가 어쩜 그렇게 오니까 푹 썩 제 바닥에다 던졌어요. <laughs> 바닥에다 내던졌습니다. 어쩜 이렇게 망가질 수가 있냐고요. 아, 저건 좀 심한 것 같아가지고 영상을 담아봅니다. 나머지 아이들은 아직 괜찮아요. 괜찮아서 경산마리아, 요거는 미스트금. 약간 저는 이런 것도 좋더라고요. 약간 펄감 있으면서 요런 아이. 요거는 몰개인이고 제 명찰을 찾아봐야 되겠네요. 어디서 왔지? <laughs> 금액이랑 번호로 찾아보겠습니다. 아, 요렇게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 할게요. 오늘은 이 자리에 있는 애가 어쩜 저렇게 망가져가지고 완전히 그래서 영상 한번 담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찾아뵐게요.